혹시 돼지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에 놀랍고 특별한 기운이 깃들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1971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을 위한 말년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삶의 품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년운을 더욱 빛나게 만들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비법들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바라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간절한 마음이 모이면 하늘도 움직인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1971년생 신해년 돼지띠의 말년운을 이야기하며 인생의 황혼기를 어떻게 더 따뜻하고 풍요롭게 보낼 수 있을지 함께 상상해보고 싶습니다. 말년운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도구가 아니라 오랜 세월 쌓아온 관용과 진심을 바탕으로 삶의 마지막 장을 부드럽고 의미 있게 채워가는 여정입니다. 1971년생이라면 2025년 기준으로 54세, 긴 시간 동안 넉넉한 마음과 사람들을 품는 성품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수많은 추억을 쌓아온 나이죠. 신해년 돼지띠는 따뜻한 포용력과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는 온화함, 그리고 내면의 깊은 낙관을 지닌 사람들이 많습니다. 당신의 삶은 이미 주변에 잔잔한 감동을 주었고 이제 그 여정을 되돌아보며 새로운 평화와 기쁨을 찾아갈 때입니다. 앞으로의 날들을 더 밝고 충만하게 만들 수 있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신해년 돼지띠의 본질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들은 단순히 온화한 사람들로 머무르지 않고 넓은 마음과 진실한 태도로 삶을 풍요롭게 가꾸어온 이들입니다. 신해년은 금과 물의 기운이 어우러진 해로 금은 명료함과 단단함을, 물은 유연성과 부드러움을 상징합니다. 돼지띠는 12지의 12번째 동물로 사람들과의 화합과 공동체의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기질을 품고 있죠. 젊은 시절에는 이런 성향 덕에 가정이나 직장, 지역사회에서 사람들을 보듬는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거나 진심을 담아 사람들과의 연결을 다져온 순간들이 당신의 삶에 포근한 흔적을 남겼을 거예요. 신해년의 금 기운은 마치 빛나는 보석처럼 당신의 내면에 단단함과 품격을 더해주고 물 기운은 그 위에 흐르는 강물처럼 삶의 유연함과 따뜻함을 불어넣습니다. 이제 말년에 들어서며 그때의 포용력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당신을 더 깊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자산입니다. 2025년은 뱀의 기운이 흐르는 해로 돼지띠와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새로운 취미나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조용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를테면 오랜 이웃과 차 한 잔을 나누며 추억을 되새기거나 동네 공원에서 나무 그늘을 느끼며 걷는 순간들이 당신의 하루를 빛나게 할 거예요. 또 지역 모임에서 열리는 소모임에 참여하거나 집 근처 강가를 산책하며 고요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마음에 새로운 활기를 더합니다. 말년운의 특징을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신해년 돼지띠는 평화와 풍요의 시간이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물의 기운은 당신이 지난 세월 쌓아온 관계와 업적이 여전히 부드럽게 흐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젊은 시절 사람들에게 진심을 다하고 낙관적으로 삶을 꾸려온 시간은 이제 당신에게 차분한 마음과 주변의 고마움을 안겨줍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당신의 넉넉한 마음에 감사하며 다가오거나 손주들이 당신 곁에서 까르르 웃는 모습은 말년에 큰 기쁨이 될 거예요. 동시에 금의 기운은 단순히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여전히 새로운 배움과 사람들과의 교감을 추구하도록 북돋웁니다. 당신은 세상의 따뜻함을 느끼고 그 안에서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내는 재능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금과 물의 기운이 균형을 잃으면 마음이 불안하거나 피로를 느낄 수 있으니 특히 신장이나 혈액순환 건강에 신경 쓰는 게 좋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고 동네를 천천히 걸으며 기운을 순환시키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계절에 따라 몸을 보하는 음식도 챙겨보세요. 예를 들어 가을에는 따뜻한 연근차로 속을 채우고 여름에는 수분 많은 오이로 상쾌함을 더하는 식으로 말이죠. 또 지나친 낙관이나 감정을 억누르는 습관을 내려놓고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도 건강의 열쇠입니다. 이런 운세를 일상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상상해 봅시다. 먼저 가족과의 시간은 말년을 더 포근하고 따뜻하게 만드는 중심축입니다. 돼지띠의 넓은 마음과 사람을 품는 성향은 가족과의 연결을 더욱 깊게 합니다. 자녀나 손주와 함께하는 순간은 단순한 만남 이상의 의미를 지닐 거예요. 예를 들어 손주와 함께 동네 공원에서 바람개비를 만들며 웃거나 당신이 좋아했던 옛 이야기를 들려주는 시간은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또 자녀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거나 당신의 젊은 시절 기억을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부드러운 성향이 때로 지나친 배려로 이어질 수 있으니 그들의 삶을 믿고 응원하는 여유를 잊지 마세요. 가끔 자녀에게 짧은 메시지로 따뜻한 마음을 전하거나 손주와 함께 간단한 그림을 그리며 미소를 나누는 작은 행동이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꾸준한 활동이 필수입니다. 매일 20분에서 30분 동네를 산책하거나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아침 햇살 아래에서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맑아집니다. 친구들과 가벼운 걷기 모임에 나가거나 동네 문화센터에서 열리는 명상 강의를 들어보는 것도 추천해요. 식단에서는 자연의 맛을 중시하세요. 신선한 채소와 곡물, 단백질을 고루 챙겨 먹고 지나치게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는 게 좋습니다. 제철 감이나 호두로 간식을 챙기면 입맛도 살고 기운도 돕니다. 취미 생활은 삶의 생기를 더합니다. 예를 들어 작은 화분에 민트를 키우며 향기를 즐기거나 지역센터에서 수채화 강의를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무언가를 만들거나 배우는 일은 마음을 밝게 하고 새로운 열정을 깨웁니다. 실제로 많은 1971년생들이 꽃꽂이나 글쓰기 같은 취미로 일상의 활력을 더하고 있죠. 재정적으로는 신해년에 안정된 기운이 든든한 뒷받침이 됩니다. 젊은 시절 진심으로 쌓아온 자산이 있다면 이제는 그걸 잘 관리하며 삶의 즐거움을 만끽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함께 맛있는 식사를 나누거나 오랫동안 꿈꿔온 여행을 떠나는 것도 큰 기쁨이 될 거예요. 이를테면 제주도의 푸른 바다를 바라보며 산책하거나 경주의 고즈넉한 풍경에서 여유를 즐기는 여행은 마음을 새롭게 채워줍니다. 또 오랜 친구와 함께 공연을 보러 가거나 동네 서점에서 좋아하는 책을 사며 여유를 누리는 것도 소소한 행복을 더하죠. 하지만 새로운 투자나 큰 돈이 들어가는 결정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돼지띠의 낙관적인 성향은 때로 지나친 믿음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재정 계획은 차분히 점검하는 게 좋아요. 믿을 만한 가족이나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매달 지출과 수입을 간단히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또 작은 소비로 기쁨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좋아하는 차를 사서 아침을 여유롭게 시작하거나 좋아하는 에세이를 사서 느긋하게 읽는 것도 일상을 풍요롭게 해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 덕에 지금의 안정이 있으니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허락해 보세요. 사회적 역할은 말년운에서 당신의 매력을 더 돋보이게 합니다. 돼지띠의 포용력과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주는 힘은 나이 들수록 더 깊은 빛을 발합니다. 지역사회에서 조용히 기여하거나 후배나 젊은 이들에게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역할은 단순한 활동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예를 들어 동네 모임에서 지역 이벤트를 돕거나 아이들에게 당신의 삶의 따뜻함을 공유하는 자원봉사를 해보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실제로 많은 1971년생들이 지역센터에서 강의를 하거나 자신의 삶을 기록하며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고 있죠. 이런 활동은 당신에게도 큰 보람을 줍니다.
누군가에게 온기를 전한다는 느낌은 삶에 새로운 동력을 불어넣으니까요. 또 동호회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며 새로운 인연을 맺는 것도 추천해요. 이를테면 지역 합창단에서 노래를 부르거나 원예 모임에서 꽃을 키우는 순간들은 말년을 더 풍성하게 채웁니다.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아요. 매달 첫째 주에 동네 찻집에서 차를 마시며 근황을 나누는 자리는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외로움을 덜어줍니다. 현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50대 초반은 더 이상 삶의 끝자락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탐험하는 시기입니다. 기술이 빠르게 변하는 요즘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익히는 것은 말년을 더 생동감 있게 만드는 좋은 도구입니다. 손주와 함께 재미있는 사진을 찍어보거나 온라인으로 요리나 원예 영상을 보며 새로운 취미를 찾는 것은 돼지띠의 따뜻한 감성에 잘 맞아요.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음악을 찾아 듣거나 무료 강의로 간단한 꽃꽂이를 배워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이런 배움은 세대 간의 거리를 좁히고 당신에게도 새로움을 선사합니다. 정신적인 성장도 중요하죠. 명상을 통해 하루 10분에서 15분 마음을 정리하거나 좋아하는 소설을 읽으며 감성을 채우는 시간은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문학이나 예술에 관심이 있다면 그걸 탐구하며 삶의 깊이를 더하는 것도 큰 위로가 됩니다. 아침마다 좋아하는 시를 읽거나 지역 미술관에서 전시를 감상하면 마음이 차분해질 거예요. 또 일기를 쓰며 하루를 돌아보는 습관은 지나온 삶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나를 더 소중히 여기는 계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하루의 기억에 남는 순간을 적거나 젊은 시절의 추억을 기록하며 당신만의 이야기를 남겨보세요. 이런 시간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가치를 줍니다. 신해년 돼지띠의 말년운은 따뜻함과 평화가 어우러진 시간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은 이미 수많은 진심과 포용으로 가득하고 이제 그 이야기를 조용히 정리하며 새로운 빛을 더할 때입니다. 건강을 돌보고 가족과 소중한 순간을 나누며 작은 아름다움을 찾는 마음만 있다면 말년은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거예요. 당신의 삶은 여전히 포근하고 그 온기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힘을 전합니다. 지나온 세월이 당신을 지금의 멋진 사람으로 만들었으니 스스로를 아끼며 매일을 소중히 살아가세요. 그렇다면 말년운을 더 높일 수 있는 비법은 뭘까요? 첫째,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며 오늘의 작은 행복을 떠올리는 습관은 마음을 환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창밖의 햇살이나 따뜻한 밥 한 끼 같은 일상의 순간에 감사하며 하루를 열어보세요. 둘째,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세요. 동네 시장에서 이웃과 가벼운 인사를 나누거나 지역 모임에서 새 친구를 사귀는 일은 삶의 생기를 더합니다. 셋째, 자연과 가까워지세요. 집 근처 공원에서 나무 향기를 느끼거나 작은 화분에 꽃을 키우는 일은 몸과 마음의 평화를 줍니다. 자연은 언제나 우리에게 치유의 힘을 선물하죠. 마지막으로 자신을 사랑하세요. 당신이 지나온 모든 순간은 지금의 당신을 만든 소중한 여정입니다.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미소를 지어보거나 좋아하는 일을 하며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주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이 비법들은 단순해 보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당신의 말년을 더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1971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돼지띠 선생님들은 원래부터 복이 많은 띠로 알려져 있으며 말년으로 갈수록 그 복이 더욱 풍성하게 열리는 분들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기운이 전환되는 시기에는 그동안 쌓아온 덕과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인생의 후반부에 큰 복과 기쁨이 찾아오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걱정보다는 기대를, 두려움보다는 희망을 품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신다면 더없이 풍요롭고 안정된 말년을 맞이하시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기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도록 늘 밝은 마음 유지하시고 작은 변화라도 긍정적으로 시작해 보시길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바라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하나씩 남겨주세요. 그 소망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